서기 이천이십팔 년 시월 십삼 일 금요일 열한 시 십일 분 십일 점 십이 초 아메바 동포들은 남쪽으로 이미 탈출한 상태이고 그 이후 아공간에 가고 싶어한다.
헬스.
토스.
드디어 만들었다. 자석보드. 이제 아공간으로 가자. 아메바 동포.
흠, 자석보드가 그냥 박스 위에 자석을 붙였군. 이래선 떠지지도 않고 앞으로 가지도 않고 아공간은커녕 걷는 게 더 빠르겠어.
아참! 아공간은 말이죠. 귀요미 유튜브 친구들 린스가 아메바 동포들과 가고 싶어하는 곳인데요. 바로 지구가 삼 차원이라면 우주는 십일 차원이에요. 하지만 여기까지는 버스가 한정적이랍니다. 빅뱅의 기원도 백사십육억 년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알아낸 게 우주의 밖이랍니다. 우주의 밖은 우주들이 엄청 많이 모여있는 우주공처럼 생겼답니다. 하지만 이 우주공도 우리의 목적지는 아니라오. 우주를 뚫어도 빈 공간이라 아직 우주공 안에 있는 거라오. 그래서 이 우주공 또한 탈출해서 뿅! 우주공 밖까지 가면 거긴 시간과 자력, 중력 전부 멈춰있거나 없어서 우리는 밑으로 내려앉을 거라오. 그리고 바로 그 밑으로 가면 아공간에 올 수도 있답니다우. 아공간 안에는 시간이 멈춰있어서 장난감으로 되어 있는 성과 집들이 많아오. 아무리 걸어도 끝이 없답니다. 지구에 비하면 안 되고 우리 우주의 백억 제곱 정도 이상 크기예요. 대충 감이 오시오? 그곳엔 장난감으로 된 마을 주민들과 사람들이 살고 있어오. 왕과 왕비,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도 있고 대충 일하는 사람도 있어오. 여기 아공간의 장점은 시간이 멈춰 있어서 평생 살 수 있고 언제나 사랑할 수 있고 뽀뽀할 수 있고 여행할 수 있답니다우. 대신 먹는 것은 엄청나게 맛있는 건 못 먹을 수도 있지만우. 귀여운 아메바 동포들과 함께 영원히 히히. 거기까지 자석 보드를 통해 갈 수 있다우. 자석 보드는 지금은 아직 못 만들었지만 언젠가 만들어서 그곳 아공간으로 갈 수 있겠다우.
토스, 다 얘기하면 어떡해. 헉!
아, 그런데 우리 아메바 동포는 십칠억 년 전인 삼십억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남쪽 인간 지역으로 탈출하기 위해 노력했잖아. 그런데 또 아공간으로 탈출.
음, 그건 우린 이제 인간 지역인 남쪽으로 탈출했기 때문이지. 무려 십칠억 년 동안이나.
잠깐만, 그럼 아메바 동포는 십칠억 년 동안 존재했다는 말인가요?
인간의 시간으로는 십칠억 년이지만 우리 아메바처럼 작은 아메바 동포의 시간은 백칠십 일이지.
야, 아직 백칠십 일밖에 안 지났지만 결국 이미 남쪽으로 탈출한 거네요. 야호!
십칠억 년 동안 언젠가는 탈출하겠지. 아메바 동포 첫 번째 스토리에선 북쪽의 아메바 지역에서 남쪽 인간 지역으로 탈출하는 게 주 스토리니까.
유유, 아메바들은 정말 너무 무섭고 난폭했다. 나쁜 아메바들, 흥!
암튼 이렇게 남쪽으로 탈출한 것도 잘된 일이지. 인간들 또한 몇몇 인간들은 정말 나쁘긴 하지만 몇몇 인간들은 정말 착한데 보이지는 않거든.
끄앙! 맛있는 게 너무 많앙.
튀김, 타코야끼, 초밥, 가츠동, 오코노미야끼.
치킨, 피자, 떡꼬치, 오뎅꼬치, 알바산 화이트 트러플 파스타, 그 떡볶이에 핫도그까지. 하!
난 과일 좋아해. 망고, 사과, 배, 참외, 귤.
귤짱 맛있다오. 하.
음, 난 삼겹살을 좋아하지. 아주 맛있는.
구구! 먹는 거 좋다오 구구. 구스, 버섯도 맛있더라. 흐흐흐. 헉, 구구구구구.
히히히.
그런데 다른 아메바 동포들은 어디 간 거지?
힉.
다른 아메바 동포들은 메스, 고스, 닥스, 키스, 주스, 종스, 음, 이 밖에도 많이 있지. 다 일하러 가거나 떠난 걸 수도.
유유, 모두 있으면 좋겠다오.
헬스! 모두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걸. 힛!
구구구구. 헬스! 인간과 마찬가지로 아메바 동포도 모두 행복해질 권리가 있고 자유인이라오. 자유인. 구구. 자유인은 새처럼 훨훨 날아서 끝에 도달하는 거라오.
마지막엔 버섯을 먹는 거 아니야?
구구구구.
애들아, 나도 왔다오.
레스, 안녕.
레스, 어떻게 온 거야?
귀요미 레스다오. 하.
레스는 엠비티아이가 뭐야?
아, 난 인티제야, 흐흐.
허, 인티제. 엄청 머리 좋고 귀여운 여자구나.
히히히.
토스는 엠비티아이가 뭐였더라?
토스는 귀염둥이 엔에프피야. 히히. 에프피가 되고 싶지만.
빠밤.
하, 레스 사랑한다. 우. 박수도.
하지만
헤스를 더 사랑하지? 흐.
허, 나도 토스 좋아. 쪼.
내 엠비티아이는 뭐였더라?
린스 엠비티아이는 이티제?
응, 맞다. 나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지. 음,
허, S는 빌런 아닌가요? 덜덜.
들켰나?
나의 엠티는 구구. 구수는 뭘까? 이엔에프피 아니야? 으, 그건 너무 뻔하다오. 아이에스에프피라오. 어때? 야, 너무 좋아. 히히.
헤스 엠비티아이는 내가 알고 있지. 크크.
허? 뭔데 뭔데?
바로 이엔에프피가 되고 싶은 이엔에프피.
아닌데요. 덜덜덜덜덜. 에? 음, 전 사실 아이에스에프제이라오.
에스가 이렇게 귀여운 거야? 허, 유유유유유. 히히, 헤스 너무 좋아.
헤이헤, 가끔은 생각이 안 맞을 때도.
내 엠비티아이는 안 궁금해? 유.
헤, 박스는 뭘까? 히히히.
난 아이에스에프피야. 키키키.
꺄, 좋아. 아깝다, 난 이에스에프피가 되고 싶어 했는데?
이 귀여운 박스님은 언제나 귀엽지. 흐. 흠흠.
근데 우리 이제 언제 자석보드를 만들고 아공간으로 탈출하지?
음, 글쎄, 우리가 만들 수 있으려나?
뭐 어때? 좋게 만들어서 시도해보면 잘 되겠지. 에이.
흠, 내 생각엔 조금 더 효율적이고 더 간단하게 만들 필요가 있다우. 구구.
내 생각도 마찬가지다. 간단하게 만들면 아마 괜찮을 거다.
좋아! 아메바 동포 화이팅하고 아공간으로 탈출하자.
왜 아공간으로 가는 거죠?
아공간이 여기보다 훨씬 좋은 거야. 히.
히, 좋아. 가자, 까오.
호.